장철수 감독님부터 저 제일 끝부터 할까요? 네.
아, 네. 그 하얀 까마귀의 감독 장철수고요. 명예 회복을 위해서 그 가상 게임 현실 속에 가상 게임 속에 들어갔다가 게임에 갇혀버리는 BJ 준호의 이야기를 그린 하얀 까마귀를 연출했습니다. 네.
박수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네. 안희연 배우님. 네.
네, 하얀 까마귀에서 준호 역할을 맡은 안희연입니다. <laughs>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네. 또 이어서 네.
네, 안녕하세요.
감독님, 일주일 만에 사랑할 순 없다에서 이 지구 종말까지 남은 시간이 일주일이라는 것이 주는 어떤 상징성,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?
우선 뭐 일주일이라는 시간이 만약에 일주일 뒤가 종말인데 일주일이 남았다라고 했을 때 그냥 포기하고 뭘 아무것도 안 하기에는 너무 긴 시간이고 실감도 안 나고, 그렇다고 뭘 새로 시작하고 뭘 바꿔보기에는 너무 시간이 안 남은 굉장히 애매한 시간이 일주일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설정을 하게 됐습니다.
그것이 너무 애매한 시간이기 때문에 각각의 선택들이 다 다를 수 있다라는 걸 보여주시고 싶으셨던 건가요?
네, 네.
네. 오기환 감독님, 이게 사실 어플 보정이라는 것이 기본값이 된 이런 시대에 저희가 살고 있잖아요.
네네네. 네네.
근데 이게 반대로 의학의 기술이 이렇게 발달한 곳에서 의학의 기술로 미남미녀가 된 이 두 사람이
네네.